여름에 에어컨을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작업을 예약하고 밤늦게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밤에 이렇게 초록이를 운행하면 뭔가 집중도 더 되는 것 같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런 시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간식 사는 걸 깜빡해서 고속도로 들어오자마자 첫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다시 혼자만의 시간입니다. 톨게이트를 보니까 초록이 출고기가 생각이 나네요. 안드로이드 오디오를 데이터 공유 유심을 이용해서 활용해서 이용 중인데 갑자기 에러가 났습니다. 순간적으로 내비게이션이 먹통이 되는 바람에 조금 당황했습니다. 내비게이션 안내보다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나가려고 했는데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갔습니다. 10분 정도 돌아오다 보니까 출고기 때 주유했던 주유소가 보입니다. 그래도 상당히 반갑네요. 진입하는 곳이 좁고 상당히 많이 어두운 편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작업하고 있는 캠핑카들이 보이네요.
초록이 수고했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침 일찍부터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저기 초록이에 추가할 배터리가 보이네요. 트렁크에 배터리 설치가 시작되었습니다. 트렁크가 너무 정리가 안 된 것 같네요. 누구 차야 이거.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저기 장작 박스 위치에 배터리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사장님께서 배터리 설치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배터리 설치는 다 되었고요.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300, 밑에 300 정도입니다. 이제 초록이는 인산철 1200A가 되었습니다. 초록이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에어가 빠집니다. 그래서 출입문 여는데 불편함이 있어서 컴프레서를 설치했습니다. 테스트 중입니다. 이렇게 낮은 온도로 최대 풍량으로 배터리 걱정 때문에 없었는데 이제는 가능합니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업체에 온 김에 운전석 시트도 조금 손을 봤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초록이 넘버링 스티커도 앞과 뒤에 붙여주셨습니다. 지음 캠핑카에 있는 대형버스 캠핑카들입니다. 사장님 캠핑카입니다. 제주도 여행 가신 다른 회원님의 버스 캠핑카입니다. 열심히 작업 중인 대형버스 캠핑카입니다. 농구팀 버스네요. 이번에 작업하는 차량은 축구팀 버스네요. 작업을 마치고 이제 진주로 컴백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꼭 느낌이 버스 터미널에서 버스가 출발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뭔가 기분이 묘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지나갈 수는 있겠더라고요, 저 안에. 예.
이 장면을 보니까 초록이 출고할 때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출고기에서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신 그 구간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시작된 공사가 오후 늦게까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충분히 지나갈 수 있겠죠? 오늘은 주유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
300m 교통정보 주세요.
기름값도 그렇게 저렴한 편도 아니고요. 휴일이라 그런지 차가 또 막히기 시작하네요. 그런데 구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호남 고속도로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빗속을 운전하는 것도 나름 운치가 있더라고요. 갈수록 비가 조금씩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날도 운행을 해 봤었는데 대형차라 그런지 상대적으로 소형차보다는 안전한 것 같습니다. 앞차와 안전거리만 충분히 확보하면서 간다면 대형차가 빗속에서 안전한 것 같습니다. 광주 대구 고속도로가 산 위쪽으로 도로가 나 있다 보니까 비가 좀 더 세차게 내리는 것 같습니다. 어이쿠야, 번개 천둥 치는 곳으로 제가 계속 가고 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상 깜빡이를 켜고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 댓글에 보니까 초록이가 추월 차선을 계속 운행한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저는 추월할 때 외에는 주행 차선으로만 주행하고 있습니다. 추월하는 영상이 편집되어서 있다 보니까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 같습니다. 비가 이젠 장난 아닙니다. 보이십니까? 물을 쏟아붓네요. 폭우를 피해서 잠시 휴게소에 들어왔습니다. 비가 잦아들어서 이제 다시 출발해 봅니다. 와, 이건 여긴 비가 내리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